지금부터 친미호전파쇼 부패무리 윤석열 국민의힘 청산 민중대책위 집회 시작하겠습니다. 집회 시작에 앞서 자주통일과 민주주의를 위해 투쟁하다 산화하신 열사들을 기리며 묵념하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이어서 투쟁하는 민중의 노래 임을 위한 행진곡 부르겠습니다.
사랑도 명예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 동지는 간대어 깃발만 남겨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 세월은 흘러가고 상처는 안다. 깨어나서 외치는 뜨거운 함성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고 힘차게 외치겠습니다. 친미호전파쇼 부패 윤석열 국민의힘 청산하자! 핵전쟁 제국주의 침략군대 미군 철거하자! 첫 번째 발언으로 민중대책위 박교일 공동대표의 발언입니다.
윤석열 파쇼 정권이 탄생된 지 백 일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곳곳에서 폭탄 터지는 소리가 여기저기서 들리고 있습니다. 윤석열이 누구입니까? 검사 시절 행했던 그 깡패 같은 기질을 국정에도 적용시키고 있습니다. 인사 또한 그렇고 하는 정책 또한 망신살이 뻗쳐 있습니다.
호정광이라는 그 닉네임에 맞게 선제 타격이니 북의 원천 타격이니 그런 망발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청와대를 그대로 두고 미국의 요구대로 집무실을 용산으로, 용산으로 이전한 것도 그와 맥락을 같이 합니다. 이십구일 나토 정상회의에 참가한다고 합니다. 이것은 곧 윤석열이 호정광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증명해 주는 것입니다. 서구의 지식인 식자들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곳곳에서 평화를 주장하는데 나토가 어디입니까? 나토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바로 미국과 같은 그런 전쟁기구입니다. 북대서양 조약기구가 말로는 평화를 내세우지만은 실질적으로 깊이 들여다보면은 자기들의 패권을 유지하려고 전쟁을 일삼는 그러한 단체입니다. 이것은 또한 해체돼야만 마땅한 것입니다. 유엔도 해체돼야 하지만은 나토 기구 역시 또한 해체돼야 마땅한 것입니다. 한미동맹이라고 윤석열은 한미동맹을 더 강화시키겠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연장선상에 한미일 나토 가입으로서 더 한반도의 긴장을 조성시키고 전쟁을 불러일으켜오는 활화산 같은 행동이라고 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곳곳에서는 지금 윤석열 퇴진을 시켜야 한다고 부르짖고 있습니다. 우리는 윤석열 정부 초기 태생부터 그 이전부터 국민의힘 파쇼무리 청산을 외치고 투쟁해왔습니다. 이것은 앞으로도 이 투쟁이 가열되고 심화될 뿐이지 퇴보는 없습니다. 우리 민중대책위 또한 이러한 한미동맹 해체, 나토 가입 반대, 전쟁 반대, 이러한 반평화적 행동에 대해서 과감하게 선도적으로 민중대책위가 앞장서서 투쟁해 나갈 것입니다. 그 길에 함께 동참해 주십시오. 투쟁!
이어서 유병화 통일운동가의 발언입니다.
자주 통일을 열망하시는 시민 여러분, 나라의 운명이 풍전등화입니다.
국민 주권을 포기하고 민족 자결권조차 미 제국에 상납한 윤석열 파쇼 무리들인 윤석열이 나토에 간다 합니다. 우리의 생명을 담보로 미 제국과 일제에 빌붙어 사 대 매국 외교 행각을 벌이는 파쇼 무리 윤석열은 어느 나라의 대통령입니까? 나토는 미 제국의 이익에 순종하는 지역 안보 공동체입니다. 대한민국의 대통령이란 자가 갈 곳이 아니고 가서도 안 되며, 만약 국민의 많은 우려에도 불구하고 나토에 가서 굴욕적인 전쟁 협상을 한다면 윤석열 귀국 반대 운동을 국민운동으로 전개해야 합니다. 민족 공조는 내팽개치고 분단을 고착화시키며 사 대 굴족 매국 외교에 광분하는 파쇼무리 윤석열을 규탄한다. 사 대 매국 외교 즉각, 즉각 중단하라. 파쇼무리 윤석열 패들은 더 이상 이 정부를, 국민을 대중 앞에 부끄럽게 하지 말아라. 유월 이십오일 정부 청사 앞 민중대책위원회 유병화.
네, 다음은 조중동 폐간시민실천단 김병관 전 단장의 발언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뵙습니다. 몸과 마음이 좀 힘들어서 쉬었습니다. 근데 너무도 미안하고 죄송해서 다시 나왔습니다. 시민실천단도 조직정비가 되는 대로 보다 열심히 투쟁하겠습니다. 방금 전 우리 유병화 선생님 말씀하셨듯이 이 조국과 민중의 민중이 풍전등화에 처해 있습니다. 지금 전국적으로는 노동자들이 생존권 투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 투쟁이 이 민중과 조국을 살리는 그런 자주 평화 통일 투쟁으로 이어지길 절절히 염원합니다. 나토가 무엇입니까? 군사동맹입니다. 아니, 좀 더 제대로 말하면 전쟁을 위한 동맹입니다. 유럽의 기득권 세력 이유 그 나라에 빌붙어서 이제 한국, 일본, 호주, 뉴질랜드 정말 진정으로 풍전등화에 처하고 있습니다. 엊그제 고민하다가 사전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화이부동이라는 말이 있더군요. 송두율 선생님이나 신영복 선생님도 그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이 남녘땅에서 가장 제일 앞 전선에 서서 격렬하게 투쟁해오고 있는 우리 민중민주당, 그리고 반일행동 청년 학생들 존경하면서 미안한 마음으로 제대로 참여도 못하고 시민실천단 이 년 가까이 민중대책위에서 활동을 했지만 되돌아보면 한, 한 발 걸치고 싸운 듯해서 부끄러울 뿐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제 전 세계적으로도 반미 남아메리카를 보십시오. 이번에 그 미제의 앞잡이 콜롬비아도 진보적인 양심적인 정권이 탄생했다고 합니다. 앞으로 또 어떤 압력과 압박이 들어가서 어떨지는 모르지만 세계적으로 반미 제국주의에 반대하는 평화를 원하는 투쟁이 더불어 살자는 투쟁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남녘땅에서도 진정으로 정의와 진실된 투쟁을 원한다 하셨던 분들, 그리고 쉬고 있는 분들, 아직 나서지 못하는 분들을 함께 우리 민중대책위가 어깨 결고 대동투쟁할 수 있는, 대동단결할 수 있는 그런, 그러한 투쟁으로 나갈 수 있도록 저희 조중동 폐간실천단도 힘차게 열심히 투쟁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투쟁!
다음으로 평화협정운동본부 백순길 조직위원장의 발언입니다.
예, 그 제국주의자, 제국주의 국가들의 연합인 그 나토, 거기에 이제 유, 윤석열이가 갔다고 이렇게 우리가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민족 자주의 길에 있어서 가장 큰 현안은 바로 미군 철거, 그리고 윤석열 이 파쇼 무리의 청산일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앞, 앞서서 세 분이 좋은 말씀 하셨기 때문에 저는 좀 다른 각도에서 그 일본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볼까 합니다. 어, 유월 이십육일부터 위안부 사기, 위안부 사기 청산연대라는 단체가 베를린 미테구에 회담 신청하고 이십육일부터 삼십일까지 경찰에 신고해서 매일 아홉 시에서 십팔 시까지 소녀상 철거 시위를 한다고 합니다. 독일에서 열리는 지 세븐 회의에 일본 총리가 오는데 그에게 힘을 실어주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일본국은 정말 과거 반성은커녕 국제사회가 인정한 일본군 속노회를 공개적으로 부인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남의 구구, 구구 세력까지 가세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남에서 소녀상을 사수하는 우리의 젊은이들에게 갖은 폭력과 비방은 어제 오늘 일이 아닙니다. 요즘 일본국은 평화헌법을 개정하려고 합니다. 일본에서도 양심 있는 자들의 반대에 부딪히는 모양입니다. 그러나 일본은 과거 군국주의를 부활하려고 부단히 노력 중에 있습니다. 일본에 천배, 만배 배상을 받아도 성에 차지 않는데 일본, 미국과 동맹을 강화하려는 것이 지금의 윤석열 패거리들입니다. 미국의 꼬봉, 일본, 미국의 식민지 이남의 현실을 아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들의 안주, 이들의 안중에는 우리 민중은 없습니다. 자신들의 패권을 유지하고 착취를 공고히 하려는 것뿐입니다. 일제강점기를 만든 군국주의를 다시 불러와 수많은 피를 다시 불러 일으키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를 좌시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들 멋대로 평화를 해치는 짓거리를 놔둬서는 안 될 것입니다. 과거의 반성은 물론 철저한 배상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현 민족 반역무리인 윤석열 무리를 청산해야 하고 일본을 조종하는 미 제국에 맞서야 합니다. 단결되고 가열찬 투쟁만이 우리의 승리를 담보할 것입니다. 투쟁!
다음으로 반일행동 부대표의 발언입니다.
우리는 일본 대사관 앞 소녀상에서 매국적 한일합의 폐기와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 해결을 위해 투쟁하는 반일행동입니다. 어제는 반일행동이 친일 반역무리들의 소녀상 철거 난동에 맞서 소녀상과 우리의 몸을 묶으며 연좌 농성투쟁으로 소녀상을 사수한 지 이 년이 되는 날이었습니다. 친일 극우무리들이 소녀상 철거 집회를 하겠다고 난동을 부린 지 이 년이 지난 현재도 소녀상을 향한 정치 테러는 더욱더 극심해지고 있습니다. 매주 수요일 소녀상 주변에서 온갖 망발을 쏟아내며 극심한 정치 테러를 자행하고 있습니다. 이 친일 극우무리들은 내일부터 육 일간 베를린 소녀상에서 소녀상 철거 망동을 예고했습니다. 일본 정부의 주장을 앵무새처럼 똑같이 따라하는 이들은 스스로 일군국주의 세력의 앞잡이를 자처하며 이십일 세기 친일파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친일 극우들에 더해 친일 친미호전무리 윤석열 무리의 사 대 매국 행위 또한 가관입니다. 윤석열 정부는 매국적인 한일합의를 폐기하기는커녕 더욱더 앞장서서 외세의 민족과 민중을 팔아넘기고 있습니다. 당선 전부터 유사시 자위대의 한반도 개입을 말하던 윤석열 무리 개개의 친일성을 나열하면 끝도 없습니다.
한일 합의를 공식 합의라 말하고 과거사 해결은 없는 지소미아 정상화 망언을 내뱉는 게 현 외교부 장관 박진입니다. 또한 한미일 삼각 군사협력 강화에 물심양면 힘을 쓰며 이 땅을 또다시 일본의 군사기지, 정보기지로 전락시키려는 윤석열 친일 친미 호전무리의 본질이 친일, 친미, 사대 매국성이라는 것은 모두가 다 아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민중의 역사를 가로막는 친일 친미 매국 호전무리 윤석열 정권을 청산해야 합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습니다. 일제로부터 해방된 지 칠십칠 년이 지난 지금도 일본 정부는 자신이 저지른 끔찍한 전쟁 범죄에 사죄 배상하지 않고 있으며 청산하지 못한 친일의 잔재는 그런 일본 정부에 아부굴종하며 사대 매국 외교를 벌이고 있습니다. 친일 반역무리를 청산하지 않는 한 우리의 완전한 해방은 오지 않습니다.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를 해결하고 이 땅의 친일의 잔재를 깨끗이 청산하는 투쟁에 반일행동이 앞장서서 투쟁하겠습니다. 어떠한 탄압에도 흔들리지 않는 바위처럼 우리 민중이 주인되는 완전한 해방 세상을 위해 끝까지 투쟁하겠습니다. 투쟁!
힘차게 구호 외치겠습니다. 친미호전 파쇼부패 윤석열 국민의힘 청산하자! 핵전쟁 화근 제국주의 침략군대 미군 철거하자! 다음은 성명 낭독입니다.
친미호전 파쇼 부패, 윤석열 국민의힘을 청산하고 자주와 평화, 민주와 통일의 새 세상을 앞당기자. 윤석열 무리의 친미호전 망동이 날로 심화되고 있다. 윤석열은 십칠 일 유엔 사무총장 구테흐스와의 전화통화에서 북한의 행동은 한반도와 국제사회 평화와 안정에 심각한 위협행위라며 호전 망언을 내뱉었다. 같은 날 국가유공자 및 보훈, 보훈가족과 오찬 행사를 갖고 공산 세력의 침략으로부터 대한민국을 지켜낸 호국 영령들이라며 민족 분열 망언을 쏟아내더니 이천이 년 연평도 포격전으로 침몰한 참수리 삼백오십칠 호의 모형에 오르며 전쟁 분위기를 고취시켰다. 한편 통일부 장관 권영세는 이십일 일 미국을 포함한 국제사회와 더 강력한 대북 제재와 한미군사 대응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며 지독한 반북 호전성을 드러냈다. 친미호전 무리들의 북침 핵전쟁 책동으로 한반도, 아시아는 일촉즉발의 핵전쟁 위기에 직면해 있다.
군부호전 무리들은 이십 일부터 이십사 일까지 스텔스 전투기 에프 삼십오 에이를 비롯한 칠십여 대의 항공전력과 임무요원 이백여 명이 동원된 북침 전쟁 연습을 벌이고 있다. 뿐만 아니라 이십구 일 시작되는 다국적 해상훈련 림팩과 팔월 중순부터 전개될 다국적 항공전투훈련 피치블랙에 대규모 병력이 참가할 예정이라 한반도 아시아의 군사, 군사적 긴장이 더욱 고조되고 있다. 특히 친미호전광 윤석열은 이십구 일 나토 정상회의에 참석해 미국 중심의 반러, 반중, 반북 전쟁 책동에 적극 가담하며 한미일 정상회담을 통해 북침 핵전쟁 가능성을 심화시키려 하고 있다. 친미호전무리 윤석열패의 파쇼적 행태가 계속되고 있다. 전임 정권 시절의 모든 인사조치를 뒤집은 윤석열 국민의힘은 전현희 국민권익위원장, 한상혁 방송통신위원장의 사퇴를 강하게 압박하며 초법적으로 나왔다. 검찰 인사에서도 검찰총장이 공석인 상황에서 자신들의 입맛에 맞는 특수통, 공안통 검사들을 대거 검사장으로 승진 발령했고 전임 정권 시절 요직에 있던 반윤석열, 친문재인 검사들을 한직으로 쫓아냈다. 한편 경찰 고위직 스물여덟 명의 인사가 번복돼 언론에 공개된 것을 두고 중대한 국기문란이라며 경찰과 언론을 동시에 길들이려 파쇼적으로 행세했다. 행정안전부에는 경찰의 지휘, 인사, 감찰, 징계 등의 모든 권한을 장악하기 위한 파쇼적 경찰 통제기구 경찰국을 신설하려고 한다. 윤석열패가 친미호전 파쇼 부패무리답게 각종 부패에 연루된 자들을 끌어들이고 있다. 윤석열은 부정부패범들인 김인철, 정호영을 각각 교육부 보건복지부 장관 후보에서 결국 사퇴시켰으면서 다른 부정부패 범죄자들인 박순애, 김승희를 각 부서 장관에 내정하는 황당한 상황을 연출하고 있다. 박순애는 만취운전, 논문 표절로 악명 높고 김승희는 정치자금으로 렌터카를 매입한 부패범이다. 절대로 용납할 수 없는 윤석열패의 친미호전 파쇼 부패 망동에 민심은 폭발 직전의 활화산과 같이 들끓고 있다. 정의와 평화를 추구하는 우리 민중은 반파쇼 반미 항쟁에 총궐기해 윤석열 국민의힘과 핵전쟁 화근 미군을 완전히 쓸어버리고 자주와 평화, 민주와 통일의 새 세상을 앞당길 것이다. 친미호전 파쇼 부패 윤석열 국민의힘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핵전쟁 화근 제국주의 침략군대 미군 철거하자. 철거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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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사일 정부청사 앞 국가보안법 철폐, 국가정보원 해체, 조선일보 폐간을 위한 민중대책위원회.
다음으로 민중의 노래 부르겠습니다.
한반도의 땅 위에 젖은 싸움터에 민중의 해방 위해 너와 나 한 목숨 바쳐 노자도 농민들도 빼앗긴 자 그 누구도 투쟁의 전선으로 나서라 깃발 힘차게 독재 정권의 저 폭력에 맞서 외세의 수탈에 맞서 역사의 다짐 속에 외치나니 해방이야. 부활아 힘차게 진군하는 신새벽에 승리의 깃발 춤춘다 몰아쳐라 민중이야.
친미호전 파쇼 부패무리 윤석열 국민의힘 청산하라.
독재 정권의 저 폭력에 맞서 외세의 수탈에 맞서 역사의 다짐 속에 외치나니 해방이야. 부활아 힘차게 진군하는 신새벽에 승리의 깃발 춤춘다 몰아쳐라 민중이야. 부활아 힘차게 진군하는 신새벽에 승리의 깃발 춤춘다 몰아쳐라 민중이야. 몰아쳐라 민중이야.
이상으로 친미호전 파쇼 부패무리 윤석열 국민의힘 청산 민중대책위 집회 마치겠습니다.